안녕하세요. 누구나AI 활용해서 제작까지 십사 강 App Inventor로 사물인식 앱 만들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수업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강의는 초등학생 또는 초등학생을 가르칠 선생님을 대상으로 합니다. 강의 영상은 직접 초등학생을 가르치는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학생은 직접 강의를 보고 듣는 방식으로, 선생님은 학생 지도에 참고하는 형식으로 강의와 만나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App Inventor 확장 기능을 이해하고 확장 기능을 추가할 수 있다. 두 번째로는 사물 인식 앱 화면을 디자인할 수 있다입니다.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는 인공지능이 우리 생활에 편리함을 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돕는 따뜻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혹시 설리번 플러스라는 걸 알고 있나요? 설리번 플러스는 시각장애인이나 저시력자 등과 같이 시각 보조가 필요한 사용자들에게 스마트폰 카메라를 통해서 인식한 정보를 알려주는 서비스입니다. 우리가 이런 설리번 플러스와 같이 스마트폰 카메라를 통해 사물의 정보를 알려줄 수 있는 앱을 직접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사물 인식 앱을 직접 만들기에 앞서서 오늘 우리는 App Inventor의 확장 기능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 합니다. 확장 기능은 영어로 익스텐션이라고도 하는데요. 필요한 기능을 component 확장 기능을 통해서 제공받아 사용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서 App Inventor에는 모든 기능을 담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기능들을 확장 기능을 통해서 추가로 설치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확장 기능은 App Inventor에서 공식적으로 제공을 하기도 하고 개발자들이 만들어서 공유를 하기도 합니다. 이 확장 기능은 에이아이엑스 파일로 되어 있고요. 확장 기능을 다운로드해서 추가를 하면 원래 있는 App Inventor의 기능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기능 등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App Inventor의 확장 기능들 중에서 Look Extension이라고 하는 확장 기능을 사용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이 Look Extension은 줄여서 우리가 Look Component라고도 부르는데요. App Inventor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확장 기능이에요. 조금 전에 앞에서 우리가 확장 기능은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것도 있고 개발자들이 만들어서 제공하는 것도 있다고 했잖아요. 이 부분은 공식적으로 App Inventor에서 제공하는 확장 기능이고요. 머신러닝, 기계학습을 기반으로 해서 이미지 분류 모델을 통해서 이미지를 분류를 하는 그런 확장 기능입니다. 수백만 개의 이미지 중에서 공통된 속성을 가지고 있는 이미지들을 천 개의 그룹으로 묶어서 천 개로 분류할 수 있도록 학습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미리 만들어 놓은 이미지 분류 모델에서 이미지를 분류해서 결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여기 적혀 있는 이 링크를 따라서 한번 들어가 보면 어, 어떤 이미지들을 어떻게 그룹으로 만들어줬는지, 천 개의 그룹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링크를 따라서 들어오시면요. 이런 화면이 하나 뜰 거예요. App Inventor Extension이라고 뜨죠. 여기 보시면 맨 앞에 일 번부터 해서 번호 쭉 가는 거 보이시죠? 네, 쭉 내리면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요. 한번 내려가 볼까요? 쭉쭉쭉쭉 빠르게 내려가면 네, 좀 전에 일 번부터 해서 네, 마지막 네, 여기 천 번까지 총 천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백만 개의 이미지들을 보면서 컴퓨터가 직접 학습을 한 거예요. 인공지능이 학습을 해서 어, 이것은 화장실 휴지일 것 같아. 이거는 귀일 것 같아. 이런 식으로 그룹을 만들어서 여기 보시면 피자일 것 같아. 뭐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죠. 컵일 것 같아. 이런 버블일 것 같아. 이렇게 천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서 어떤 이미지를 우리가 보여주면 그동안 학습했던 그 이미지들 중에서 이 천 개 중에 어디에 이 이미지가 들어갈까 생각을 해서 어, 이 그림, 지금 보여준 그 사진은 뭐 화장실 휴지일 것 같아, 아니면 컵일 것 같아 라고 알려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Look Extension 기능을 실제로 App Inventor에다가 설치해서 확장 기능을 통해서 사물인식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Look Extension Component를 설치해야 해요. 어, 우리 줄여서 Look Component라고 부를게요. App Inventor에는 이미지 분류 머신러닝이 지원되는 component가 없습니다. 이걸 기본적으로 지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네, 확장 기능을 추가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 확장 기능을 어떻게 추가하는지 한번 실제로 해보도록 할게요. 어, 크롬으로 가서 우리 크롬 창을 한번 열어볼까요? 네, 크롬 창을 처음 열면 우리 이렇게 검색할 수 있는 구글 첫 번째 화면이 나타나죠. 여기에서 우리 App Inventor라고 검색을 해봅시다. App Inventor라고 검색을 하면 맨 위에 첫 번째로 엠아이티 App Inventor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여기 클릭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App Inventor 첫 번째 화면입니다. 이 화면에서 우리 위에 주황 색깔 Create Apps 누르면 우리 로그인할 수 있는 창으로 간다고 이야기했었죠. 한번 눌러볼까요? 네, 이렇게 로그인할 수 있는 창이 뜨죠. 그러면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우리 각자 구글 계정 만들었었죠. 네, 구글 계정으로 한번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한번 접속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로그인을 해주시면 우리 원래는 맨 처음 화면이 조금 전에 보였던 것처럼 네, 어떤 프로젝트가 있는지가 떴었는데 이제는 네, 우리 지난번에 십삼 강에서 했던 나만의 번역기 화면이 뜰 거예요. 그래서 이것처럼 App Inventor에 처음 접속하는 사람들은 프로젝트 맨 첫 화면이 뜨지만 어, 처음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맨 마지막에 사용했었던 화면이 뜹니다. 원래 이렇게 뜨는 거니까 놀라지 마시고요. 여기에서 우리 위에 프로젝트, 거기에서 새 프로젝트 시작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새 프로젝트 이름을 작성하라고 나오죠. 우리 이럴 때 우리 프로젝트 이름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프로젝트 이름은 영어로밖에 쓸 수가 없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 영어로 이름을 한번 적어줘 볼게요. 저는 guess what이라고 한번 적어줘 볼게요.
네, guess what 이라고 적고 확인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guess what이라는 새로운 프로젝트 화면이 뜨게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component를 설치를 해야 하는데요. 자, 여기서부터 잘 보셔야 해요. component를 어디에서 설치를 하냐면요. 보시면 여기 위에 제목 표시줄에 보면 도움말이라고 있을 거예요. 도움말을 클릭해 보시면 여기 세 번째 확장 기능이라고 있죠. 이 확장 기능을 클릭해 주세요. 도움말에서 확장 기능을 클릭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새로운 창이 하나가 뜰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창에서 우리 여기 Supported 되어 있는 거 두 번째 보시면 Look Extension이라고 써 있는 거 보이시나요? 우리 오늘은 이 component를 사용을 해야 되니까요. 여기 두 번째 줄에 있는 거 끝으로 쭉 오시면 여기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어요. look extension 점 에이아이엑스라고 되어 있는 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야 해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아마 다운로드가 될 거예요. 네, 지금 아래쪽에 이렇게 다운로드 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다운로드가 될 거고요. 어, 다운로드한 파일은 아마 다운로드 폴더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사용을 하게 될 거고요. 어, 여기까지 되셨나요? 시간이 다운로드 받는데 조금 느린 분들은 한 일, 이 분 정도 걸릴 수도 있어요. 또 조금 기다려서 여기 있는 거 다 됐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나면 다시 우리 맨 위에 보시면 지금 우리가 새로운 창이 열려서 이렇게 있는데요. 그 전에 엠아이티 App Inventor라고 되어 있는 탭을 클릭하시면 원래 있었던 화면으로 돌아올 거예요. 다시 네, 그 옆에 있는 거 클릭해 주시면 우리 확장 기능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페이지고요. 엠아이티 App Inventor라고 되어 있는 탭을 클릭해 주시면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프로젝트 화면이 나타날 거예요. 여기에서 맨 아래 팔레트에서 우리 팔레트 기능에서 우리 버튼이나 이런 것들 추가했었죠. 이 팔레트에서 맨 아래 보시면 확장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이 확장 기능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여기 확장 기능 추가하기라는 버튼 보이시죠? 네, 확장 기능 추가하기 한번 다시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프로젝트의 확장 프로그램 불러오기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파일 선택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파일 선택을 클릭을 해주시면 아마 다운로드 폴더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을 거예요. 다운로드 폴더에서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Look Extension에서 저장되어 있던 파일이 불러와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파일을 불러왔으면 여기 영어로 import라고 되어 있는 거 클릭해 주세요. 여기에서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는데요. 지금 아무 반응이 없는 것 같죠? 하지만 지금 설치가 되고 있는 중이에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설치가 될 거예요. 설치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요. 설치가 다 되면 여기 확장 기능에 지금은 확장 기능 추가하기라고만 써있죠. 그, 어, 생겼네요. 네. 설치가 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룩이라고 하는 component가 새로 생깁니다. 여기 이게 새로 생기면 네, 확장 기능 Look component가 설치가 된 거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App Inventor 확장 기능, 오늘은 Look 확장 기능을 설치하는 걸 알아봤고요. 두 번째로는 지난 시간처럼 이제 이 스크린에다가 직접 화면을 우리가 디자인을 해볼 거예요. 우리가 오늘 만들 화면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여기 설치는 우리 지금 막 했고요. 네, 오늘은 사물인식 앱 화면 디자인하기, 요렇게 생겨있는 화면을 디자인해 볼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 했었던 나만의 번역기 만들기 프로그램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오히려 이번에는 좀 더 개수가 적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걸 보고 우리 간단하게 어떤 것들이 사용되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첫 번째로는 네, 제목줄에 우리 지난번에 레이블을 가지고 왔었죠. 그래서 레이블을 가져다가 이것은 무엇일까요? 라고 적어준 것 같고요. 어, 여기 이 가운데 칸은 뭐 하는 화면이냐면요. 실제로 우리가 사물 인식 버튼을 누르면 어떤 사물을 인식시킬 건지 카메라가 작동을 하면서 우리가 인식시키고 싶은 화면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요 네모난 부분은 우리 스마트폰에 있는 카메라를 통해서 실제로 어떤 프로그램, 어떤 화면을 보여줄지, 어떤 사물을 보여줄지를 나타내주는 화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스마트폰에서 카메라 켰을 때 나오는 화면이 여기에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지금 사물인식이라는 버튼이 있네요. 사물인식 버튼이 나오고 그 아래는 네, 레이블을 하나 더 추가해서 집어넣어줬어요. 그리고 제목에는 인식 결과라고 써있네요. 그럼 이 인식 결과라고 써있는 요 밑에 사물인식이라고 써있는 여기에는 뭐가 나오면 될까요? 여기에는 만약에 우리가 키보드를 보여줬다면 키보드라고 나오고 마우스를 보여줬다면 마우스라고 나오고 그런 식으로 우리가 카메라로 비춘 사물이 무엇인지를 여기다가 적어줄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실제로 앱 인벤터에서 사물인식 앱 화면을 한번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네, 스크린 상태에서 저는 여기 수평 정렬을 가운데 삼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꼭 바꿔주지 않아도 되긴 하지만 네, 저는 모든 블록들이 가운데로 자동으로 와 있는 게 좋기 때문에 네, 가운데 삼으로 설정을 했고요. 자, 기억나시나요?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화면. 네, 맨 위에 여기 레이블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레이블을 집어넣고 여기에다가 이것은 무엇일까요? 라고 적어주면 될 것 같죠. 배경은 검정색으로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사용자 인터페이스 팔레트에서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네, 첫 번째 레이블이었죠. 레이블 하나를 가지고 오시고요. 네, 가지고 오셨으면 끝에, 오른쪽 끝에 속성에서 이제 하나씩 변경을 해줄게요. 배경색은 검정색. 여러분들이 다른 색깔 하고 싶으시면 다른 색으로 누르셔도 상관없습니다. 글꼴은 제목이니까 좀 굵게 해볼게요. 그리고 글씨 크기는 지금보다 크게 한 이십 정도로 해보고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네, 양쪽에 너비 끝까지 가게 하려면 너비를 부모 요소에 맞추기 이렇게 클릭해주면 된다고 했어요. 그럼 끝까지 가게 되고요. 이제 여기 텍스트에다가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라고 적어볼게요. 이렇게 적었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이유는 글씨가 텍스트 색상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 거죠. 흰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가운데로 옮겨주려면 텍스트 정렬도 가운데로 옮겨주면 되겠어요.
되셨나요? 네, 그러면 두 번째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볼까요? 네, 두 번째로는 네, 이렇게 카메라를 통해서 사물 인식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그 화면이 필요해요. 이 화면은 어디에서 가지고 올 수 있냐면요. 자, 보시면 여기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맨 아래 WebViewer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네, 이 WebViewer를 가지고 오면 됩니다. WebViewer를 가져다가 스크린에 올려놓으면 네, 이렇게 꽉 차게 WebViewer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꽉 차버리면 우리 여기 밑에다가 사물인식 버튼이라든지 이런 걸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느 정도 사이즈로 해주면 좋을까라고 했을 때 일단 너비는 어떻게 해줄까요? 너비는 네, 부모 요소에 맞게 부모 요소에 맞춰서 꽉 차게 양쪽으로 꽉 차게 해주면 좋겠고요. 높이는 우리 스크린마다, 우리 스마트폰마다 스크린의 크기가 다르잖아요. 액정의 크기가 다 다르니까 이거는 어, 스마트폰에 따라서 어, 전체 화면에 한 오십 퍼센트, 절반 정도만 나타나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십 퍼센트로 맞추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절반 정도 되는 화면이 나오도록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그럼 다음 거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는 네, 바로 아래 이렇게 사물인식 버튼을 넣어줘야 되네요. 네, 사물인식 버튼을 한번 넣어줘 보겠습니다. 사물인식 버튼은 여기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버튼 가져다가 집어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어, 글꼴은 굵게, 그리고 크기는 어느 정도로 해볼까요? 십사보다 조금 더 크게 한 십오나 십육 정도로 해볼까요? 십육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양은 저는 둥근 모서리의 버튼을 사용을 할 거고요. 뭐 여러분들이 두-, 직사각형이나 타원을 쓰고 싶으시면 다른 모양의 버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버튼의 이름에다가는 사물인식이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사물인식 버튼이 생겼죠. 네, 이렇게 해서 사물인식 버튼도 우리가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네, 보시면 여기 한 줄이 제목처럼 또 한 줄이 들어가 있죠. 제목처럼 한 줄 들어가서 가운데 인식 결과라고 적혀 있네요. 네, 그럼 이 부분도 제목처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목하고 같은 거니까 레이블 가지고 오면 되겠죠? 네, 레이블을 가지고 오고요. 배경 색깔은 저는 파란색, 그리고 굵게 해줄게요. 글씨 크기는 제목보다는 좀 작고 버튼보다는 좀 크게, 그러면 한 십팔 정도 크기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너비는 부모 요소에다 맞춰주고요. 그리고 여기 제 텍스트는 인식 결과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어, 지금 검정 색깔로 왼쪽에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이 텍스트를 일단 가운데 정렬로 옮겨주시고 색깔도 흰색으로 바꿔주면 잘 보이게 될 거예요. 네, 여기까지 하면 거의 다 된 것 같네요. 네, 이제 여기 아래 보시면 여기, 여기다가는 이제 나중에 실제로 여기 카메라로 어떤 걸 비췄는지 결과가 나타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네, 우리가 사물 이름, 사물 인식이라고 해도 되고 사물 이름이라고 적어볼까요? 인식이라고 하면 계속 인식이 나와서 헷갈리니까 사물 이름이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여기에는 우리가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네, 레이블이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네, 레이블 하나 더 넣어주고요. 어, 여기에서는 글씨 크기를 좀 크게 해볼까요? 한 이십오 정도로 키워주고, 그리고 여기 텍스트에다가는 사물 이름이라고 적어볼게요. 사물 이름을 가지고 적어달라고 하는 게 더 좋겠죠? 텍스트는 가운데 정렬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빠진 게 있을까요? 어떤 게 빠졌을까요? 자, 보시면 우리 아까 가지고 왔었던 look component가 필요합니다. Look component가 있어야 우리가 이 카메라로 보여준 사물이 어떤 건지를 인식을 할 수가 있잖아요. 지금 web viewer 상태에서는 카메라로 보여주는 상태 그대로죠. 그냥 마우스면 마우스, 인형이면 인형 그냥 쭉 보여만 주는 거라면 look component가 있어야 이게 무엇인지 실제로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look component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 근데 여기 보시면 보이지 않는 component이기 때문에 여기에 보이지는 않고 우리가 끌어오면 아래로 내려가겠죠? 한번 가지고 와봅시다. 아까 확장 기능에 우리 가지고 왔었죠? 확장 기능에서 look component 클릭해서 화면으로 쭉 드래그를 해주시면 이렇게 아래쪽에 look component가 생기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끝나면 안 되고요. 주의해 주셔야 되는 거. 얘가 어떤 걸 인식을 해야 되냐면 우리 여기 web viewer에서 나오는 그 이미지, web viewer로 우리가 찍은 사진을 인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속성에서 web viewer를 클릭을 하시면 여기 web viewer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걸 클릭을 해주셔야 여기에서 보이는 애들이 여기 web viewer에서 보이는 애들을 인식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web viewer 일까지 꼭 클릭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해주시고 나면 사실 여기서 끝나도 되는데 우리 다음 시간에 쓸 거 하나 더 있어서 어, 여기에서 우리 하나 더 component 추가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거 지난 시간에 우리 했었던 거죠. Translator라고 하는 것은 번역해주는 component였어요. 이 번역 component가 왜 필요하냐면요. 우리가 사물이 어떤 사물인지 우리가 확인을 했을 때 아까 앞에서 이렇게 어떤 사물인지가 다 영어로 나타났었죠. 근데 우리는 이 영어를 한글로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영어를 한글로 바꿔주기 위해서 우리가 번역 component를 사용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사용자 인터페이스, 아, 미디어죠. 미디어에 가시면 아래에서 두 번째 translator라고 있죠. 이거 가져다가 스크린에 넣어주시면 네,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는 번역 component도 여기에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하면 우리 이제 화면 구성은 다 끝난 것 같아요. 그쵸? 원래 제가 만들어 놨었던 화면과 지금 우리가 새로 만든 화면이 같이 만들어졌죠? 네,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우리 여기 나중에 이름 헷갈리지 않도록 여기 있는 애들 이름을 좀 바꿔줘 볼게요. Component 이름만 바꿔주고 마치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있는 레이블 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목을 나타내고 있는 거니까 레이블 일은 앱 제목이라고 추가를 해주고요. Web viewer는 안 바꿔도 알 것 같죠? 여기 버튼은 사물인식 버튼이라고 적어줄게요. 그리고 레이블 이는 인식 결과죠. 이것도 결과니까 이렇게 바꿔줄까요? 그리고 삼 번은 실제 우리가 사물 이름이 들어가야 되는 거. 레이블 삼은 사물 이름 이렇게 바꿔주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 translator도 안 바꿔도 되긴 한데 얘도 한번 바꿔줄게요. 번역, 한글로 번역하고 싶으니까 번역 한글이라고 적어줄게요. Look component는 안 바꿔도 될 것 같죠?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우리 오늘 사물 인식 앱 화면 디자인까지 다 되었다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다 되셨나요? 네, 여기 마지막에 component 이름 바꾸는 것까지 꼭 확인을 해주세요.
아직 이름 못 바꾼 사람들은요. 어, 못 바꾼 학생들은 지금 여기 보이는 화면 보시면서 네, 레이블 이름을 레이블이나 버튼 이름들을 네, 새 이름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